네, 그동안 반도체 시장의 주인공은 단연 HBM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을 텐데요. HBM을 못 만들면 반도체도 끝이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 분위기가 묘하게 바뀌고 있습니다. 시티그룹의 이세철 전무가요, 이제는 범용 메모리의 이익률이 HBM을 추월할 수도 있다라고 파격적인 진단을 내놨기 때문입니다. HBM에 밀려서 찬밥 신세를 겪어야 했던 이 일반 D램과 낸드가요, 어떻게 다시 왕좌를 되찾고 있는지, 그리고 이게 삼성전자에게는 역대급 기회인지 AI의 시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놀라운 건 먼저 상승폭이라고 합니다. 이 가격의 상승폭이 작년 4분기에만 범용 메모리 가격이 무려 70%가 올랐고요. 또 올 1분기에도 40% 추가 상승이 예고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왜 이렇게 미친 듯이 가격이 오르고 있는지를 살펴보면요. 역설적으로 또 모두가 HBM에만 공장을 몰아넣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일반 메모리들을 만들 공장이 부족해진 상황 속에서 뜻밖의 구원투수가 등장을 했는데요. 그게 바로 AI 추론에 대한 수요입니다. AI가 학습을 끝내고 실제로 답변을 내놓는 이 추론 단계가 활성화되게 되면서요. 중간 데이터를 적용하는 KV 캐시 수요가 폭발하게 되고 이 수요가 고스란히 일반 D램과 낸드 플래시로 흘러들어오고 있는 겁니다. 이제 AI의 데이터로 살펴보면요. 이 현상이 삼성전자의 실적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한번 차근차근 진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I는 지금의 상황을 공급 제한이 부른 메모리 슈퍼사이클의 2단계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AI가 분석한 첫 번째 포인트는 먼저 이익률 역전의 마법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HBM은 만들기도 어렵고 수율도 낮기 때문에 비용이 많이 들고 있습니다. 반면에 범용 메모리는 이미 숙련된 공정에서 찍어내기 때문에 이 가격만 받쳐주게 된다면 마진이 정말 많이 남는다고 하는데요. 가격이 분기마다 수십 퍼센트씩 오르고 있는 지금 이 AI는 삼성전자의 영업이익률이 시장의 예상을 뛰어넘는 과거 반도체 호황기 수준을 회복할 가능성이 정말 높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HBM에서 뒤처져 있다라는 우려를 범용 메모리의 압도적인 물량과 마진으로 덮어버린다는 전략입니다. 또 두 번째는 추론 시대의 실질적인 수혜를 얘기합니다. 이세철 전무가 언급한 KV 캐시는요, AI 모델이 대화를 기억하기 위한 단기 기억 장치에 해당됩니다. AI 서비스가 늘어나게 될수록 이 기억 장치는 이 기억 장치는 더 많이 필요해지게 되고 결국에 D램뿐만 아니라 대용량 낸드 수요까지 자극할 수가 있습니다. AI는 삼성이 가진 세계 최대의 낸드 플래시 생산 능력이 이제야 AI 시대의 필수 인프라로 재평가받기 시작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낸드 사업부의 흑자 전환을 넘어서요, 전사 이익을 견인하는 핵심 축이 될 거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설비 투자의 엇박자가 만든 기회를 얘기를 하는데요. 작년에 모든 업체가 이 HBM에 올인을 하는 바람에 일반 메모리 공급은 2027년까지도 부족할 것이다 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AI는 경쟁사들이 HBM 점유율 싸움 때문에 메모리 되어 있을 때 삼성전자가 가지고 있는 이 압도적인 범용 메모리 공급 능력이 부르는 게 갑이 된 시장에서 강력한 무기가 될 것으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남들이 만들지 않을 때 혼자 많이 팔 수 있는 구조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을 한번 살펴보면요. AI는 삼성전자에 대해서 HBM에 대한 콤플렉스는 벗어 던지고 메모리 제왕의 귀환을 알리는 신호탄이다라고 최종적으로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HBM이 전부가 아니다라는 것은 이 숫자로 증명하는 구간에 이미 진입해 있습니다. 그리고 AI는요, 범용 메모리 가격 상승이 낸드까지 번지는 이러한 흐름이 삼성전자의 주가와 실적에는 가장 강력한 모멘텀이 될 것이다 라고 판단하면서 이제는 HBM 점유율보다 전체 메모리 마진의 합에 집중해야 한다라고 조언을 했습니다.